내게 주어진 하루를 감사합니다. 내게 또 하루를 허락하심을, 이 하루도 헛되이 보내지 않으며 살기 원합니다. 이런 은총 받을 만한 자격 없지만 주의 인자하심 힘입음으로 이 하루도 내게 주어졌음 인하여 감사드립니다. 이 하루도 정직하게 하소서. 이 하루도 친절하게 하소서. 내가 만나는 모든 사람들에게 자비를 베풀게 하소서. 이 하루도 온유하게 하소서.
안녕하세요. 오늘은 십이월 삼십일 월요일 삼백육십오 일 가정예배서 오십이 과 은총의 표시인 도피성이라는 말씀입니다. 찬송가는 오백십 장, 요절의 말씀은 신명기 십구 장 십사 절 말씀입니다. 찬송가 오백십 장 일 절 부르신 후에 요절의 말씀 봉독하고 공과 대독하도록 하겠습니다. 하나님의 진리 등대 길이 길이 빛나니 우리들도 등대되어 주의 사랑 비추세. 우리 작은 불을 켜서 험한 바다 비추세. 물에 빠져 헤매느니 건져내어 살리세. 아멘.
신명기 십구 장 십사 절 말씀입니다. 내 하나님 여호와께서 내게 주어 차지하는, 차지하게 하시는 땅, 곧 내 소유가 된 기업의 땅에서 조상이 정한 내 이웃의 경계표를 옮기지 말지니라. 아멘. 이스라엘 백성들은 매 칠 년마다 부채를 면제해야 합니다. 그리고 아낌없이 구제해야 합니다. 종도 칠 년째는 해방을 주는데 스스로 살 수 있도록 빈손으로 내보내지 않았습니다. 그리고 가축의 첫 새끼는 하나님께 바쳐야 합니다. 십육 장에서는 유월절, 칠칠절, 초막절을 지킬 것을 명하면서 예물을 드릴 것을 말씀하셨습니다. <clears throat> 그리고 또다시 우상을 금할 것을 명합니다. 십칠 장에서도 우상 숭배에 대한 처벌 규례를 말씀하시는데 하나님이 우상을 얼마나 싫어하신다는 것을 알 수가 있습니다. 십팔 장은 구약의 삼 대 직분에 관한 율법입니다. 제사장, 레위인, 선지자에 관한 율법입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은 선지자들과 꿈꾸는 자들의 말을 구별할 줄 알아야 함을 강조했습니다. 하나님은 당신의 백성이 혼돈에 빠지거나 죽임을 당하거나 죄악으로 멸망하는 것을 원치 아니하십니다. 요단강 동쪽의 세계, 서쪽의 세계에 있는 도피성은 인간의 실수로 범한 죄를 용서하시고자 하는 하나님의 관용과 자비 그리고 처벌과 공의를 동시에 나타내는 제도입니다. 이것은 마땅히 죄와 허물로 죽을 수밖에 없는 우리를 예수 그리스도께 나아가면 그 안에서 용서받고 구원받는 것을 나타내는 것입니다. 도피성은 가까운 곳에 있었습니다. 도피자가 도피성 밖에서는 죽음을 당할 수 있으나 도피성 안에서는 보호가 됩니다. 그러므로 도피성 안에서만 살아야 합니다. 우리는 죽을 수밖에 없는 죄인이지만은 그리스도 안에서는 절대 안전합니다. 악한 원수가 틈타지 못합니다. 우리는 죽어 마땅한 죄인이었지만 주님의 은총으로 구원을 받았습니다. 하나님의 은혜를 감사하면서 주님 안에서 거하는 생활이 이루어지기를 바랍니다. 하나님의 은총을 늘 감사하고 있습니까? 잊어버리거나 배은망덕한 삶을 살고 있지는 않습니까? 아멘. 은총의 하나님, 마땅히 죄와 허물로 죽어야 할 우리를 구원하시고 사랑으로 보호하여 주심을 감사드립니다. 늘 주 안에 거하는 생활이 이루어지게 하여 주시옵소서. 아버지 하나님, 오늘도 아버지 하나님 저희들 깨워주시고 이 시간 온전히 주님의 사랑으로 이렇게 아침 예배할 수 있는 기회를 주시니 하나님 감사합니다. 이제 얼마 남지 않은 마지막 날이, 올해의 마지막 날이 다가옵니다. 나도 모르는 순간에도 나를 지키시고 함께 하신 은혜에 감사합니다.
생각했던 아찔했던 순간들도 많았지만은 그 순간들이 도리어 좋은 곳으로 바뀌는 것을 보았습니다. 하나님이 일하심을 찬양합니다. 아버지 하나님, 새해에는 하나님을 최고로 사랑하기를 소망합니다. 올 한해 경작한 나의 모든 열매를 주님께 가장 빛나게 하여 주시옵소서. 나의 온전한 일 년을 채우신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간절히 기도하옵나이다.
오늘도 함께 하시며 영광 되신 예수님 거룩하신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아멘, 아멘.
아멘.